준미 예수님, 어, 오늘은 이제 보니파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이기도 하고, 음, 또 연중 제구 주간 금요일이기도 한, 아, 이제 복음 말씀 마르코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어, 이제 지금 마르코 복음 계속 며칠 동안에 예수님께서, 어, 이제 기득권자들에게 이제 공격을, 어, 받으시죠. 어, 처음에 이제 사제들, 그때는 이제 사제들이 대사제다 그러면 이제 뭐 제일 높은 사람들인 거죠. 그 사람들이 이제 권력층들이, 어, 예수님한테, 예, 이제 뭐 예수님을 올가미를 씌우려고 바리사이, 이제 부자들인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뭐 헤로데 당원들, 정치인들인 거죠. 그다음에 이제 뭐 사두가이, 또 역시 정치인들이고 현세주의자들이고, 아, 또 이제 어제는 율법학자, 이제 지식층, 그러니까 모든 기득권들이 예수님한테 다 와서, 어, 한번 싸워보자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 기지를 발휘해서 그들을 이제 말로는 물리치지만 그들의 힘에 당해낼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이제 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는 상황인데, 이제 오늘은, 어, 예수님께서, 어, 이제 이들이 이제 말로는 안 되니까, 근데 예수님이 한 번 더 치세요. 야, 근데 니네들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데, 근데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인 거는 맞거든요. 아, 근데 이제 어떻게 다윗의 후손이냐, 메시아가. 아, 그 다윗의 후손이 이 누구예요? 다윗 자체가 시편에 에, 내 주님이 주님께 말씀하시게, 그러니까 아, 그 주님이 하느님이라면 그 주님께 말씀하시는 그 주님은 메시아인 거죠. 근데 에, 다윗조차도 시편을 다윗이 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시편에 다윗이 메시아를, 미래에 올 메시아를 이렇게 보면서 나의 주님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후손이 되게 되냐라고 하니까, 아, 이 양반들이 마지막으로 열받아서, 어, 이제 가기는 하는데, 군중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많은 군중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쁘게 들었다라고 이렇게, 어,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고 하는데도 기쁘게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약간은 이 기득권과 이제 이 민중의 간의 어떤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민중 이야기를 이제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건 꼭 정치적인 이야기라고 이렇게 보지 마시고, 그냥 우리 어떻게 보면 우리의 역사고 저희들의 이제 역사고 내가 어떤 편에 서서 왔는지 뭐 그런 게 좀 갈릴 수는 있지만, 음, 그래도, 어, 네, 저도 이제 대학, 일반 대학교에 이제 들어갔을 때가 구십일 년도였어요. 그때 강경대라고 하는 사람이 아, 이제, 이제 데모하다가 공권력에 이렇게 쇠파이프에 맞아서 이제 죽었죠. 이제 그 이후로 또, 어, 굉장히 거세게 에, 구십일 년 오월 정도에 이제 데모가 시작됐는데, 들어가자마자 막 데모를 하는 거야. 맨날 화염병 막 냄새 나고 막 수업하는데, 그래서 아, 왜 이렇게들 데모하나 이제 그러고 있다가, 예, 저는 이제 기도나 열심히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어, 가톨릭 학생회라고 하는 동아리에 이제 문을 이렇게 열었는데, 아우, 담배가 자욱한 담배 막 연기가. 아니 무슨 성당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담배를 펴, 그리고 담배 연기를 헤집고 이렇게 보니까 여자들 몇 명이 다리 꼬고 앉아서 담배 피고 있는 거예요, 선배들이. 그러더니 야, 너 신입이야? 그래서 <laughs> 신입생이야? 아, 네. 그래서 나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일로 와. 그래, 빨리 여기 있어. 너. <laughs> 그래. 아, 그, 이게, 아이고, 안 되는데. 나 이런지 몰라고 왔는데. 그러더니, 자, 나가자. 그거 어디요? 야, 화염병 날라야지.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냥 대학 들어가자마자 바로 화염병 날르고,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이제 가톨릭 학생회가 이제 데모 주도 서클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것도 모르고 들어가서, 어, 큰일 났다. 이거 나오지도 못하고 이거 나가야 되는데. 저는 사실 이런 거에 관심이 없-, 없고, 뭐 사실 무섭기도 하고, 예, 또 뭐 이런 데 괜히 끌려가서 감옥에 갇히고 그러면 <laughs> 힘들게 대학 보내주는 우리 부모님이 뭐가 되세요. 그쵸? 그래서 이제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 동아리에 들어갔으니 끌리, 여기로 끌려다니고 저기도 끌려다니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 봐서 이제 빠져나오고 막 했는데, 하루는, 어, 시청에 이제 집회를 하러 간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나 시청 가기 싫은데 그러면서 이렇게 끌려갔어요. 그래서 이제 끌려갔는데, 이 뭐 어떤 여자가 갑자기 이쁜 여자가 아, 손을 딱 잡더니 그래서 어, 나 좋아하나? 그랬는데 손에다가 이렇게 손바닥에다 뭔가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손, 자기 손가락으로. 그래서 아, 이거 뭐 내가 좋다고 어디서 만나자고 그러는 건가? 그랬는데 도저히 뭐라고 쓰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뭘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그 여자가 막 짜증내하면서 아이, 집회 장소가 지금, 예, 시청에서 여기 이제 공권력이 너무 많이 오-, 들어오니까 지금 명동성당으로 급히 지금 바꾸는 거라고 이렇게 명동성당을 써줬는 건데 나랑 커피 한 잔 할래요? 이렇게 써주는지 알고 계속 물어보다가 이제 짜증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다 막 그때 이제 갑자기 다 또 막 그 시청 앞으로 모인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고 명동성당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이제 명동성당으로 예, 가는데 저는 이제 몰래 빠져나와서 집에 왔죠. 예, 그래서 예, 뭐. 근데 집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제 명동성당에 그때 들어갔던 선배들이 이제 며칠 동안 명동성당에서 갇혔어요. 그 밖에 이제 공권력이 이렇게 있으면서 며칠 동안 아, 나오지를 못하게 이렇게 한 거죠. 근데 명동성당 안으로 못 들어가요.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냥 성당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못 들어가요. 이 명동성당은 아, 민주화의 메카, 메카는 이슬람이지만 아무튼 메카였던 거죠. 예, 그렇게 만드신 분이 누구냐면 오, 김수환 추기경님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때 이제 못 들어가는 여기에 이제 안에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어, 정말, 예, 이렇게 사람들이 뭐 이렇게 가게에서 먹을 거 사서 계속 몰래 몰래 뒤로 전해주면서 이제 며칠 동안, 제가 여기 며칠 동안 들어갔으면 어머니한테 전화도 아버지한테 전화도 못하고 <laughs> 물론 전화 안 하고 한두 일씩 뭐 집에 안 들어간 적도 많지만 아무튼 걱정을 많이 하셨겠죠. 그래서 이제 명동성당이 이제 민주화의 메카가 되게 된 것은 어 이제 김수환 추기경님이 뭐 그때 팔십칠 년도였나요? 그래서 이제 그 육십 항쟁이라고 어 그거를 이제 뭐 몇 주기로 계속 이제 하고 있는 때 이제 공권력이 투입되려고 하니까 <clears throat> 그때가 이제 어 전두환 때인가요? 노태우 씨 때인가요? 아무튼 그 대통령 때 이제 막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 이제 김수환 추기경님 나 밟고 가, 나 밟고 가면 뒤에 신부들이 있을 테니까 신부들도 밟고 가. 신부들 밟으면 수녀님들이 있을 거야. 수녀님도 밟고 가. 그리고 이제 신자들이 있을 건데 다 밟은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 데려가라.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때 어떻게 보면 군부 독재잖아요. 그런데 그때에도 어 김수환 추기경님이 그런 말을 하니까 어, 이게 뭐 몇 프로 안 되는 정말 가톨릭 신자의 세가 엄청 셌던 거죠. 그래서 겁나서 못 들어갔는데 이제 나중에 구십오 년인가요? 우리 김영삼 그분께서는 <laughs> 공권력을 투입해서 <laughs> 예, 짓밟았죠. 아무튼 그런 전까지는 여기가 이제 메카가 됐는데, 그래서 약간은, 어, 정말 눈에 가시죠. 어떻게 보면 예, 김수환 추기경님이. 예, 김수환 추기경님은 그냥 누가 옳고 그름보다는 약간 그냥 무조건 나는 약자편이라고 하는 예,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전태일, 예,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이 영화가 나왔을 때에도, 음, 이제 전태일 이 씨가 어떻게 돌아가신 거예요? 분신 자살한 거죠. 이렇게 노동법 들고 이 평화시장 그냥 뭐 거의 뭐 열여덟 시간씩 아주 작은, 예, 이렇게 방도 이렇게 일, 이 층을 더 좁게 만들려고 중간을 또 잘라요. 그러니까 고개 숙여서 계속 열여덟 시간 뭐 일하고 와서 하는데, 예, 돈 버는 거라고 이제 미싱 작업하면서 폐병 걸리고 이제 그러면서 죽어가는, 그러면서 이제 기본 그 월급도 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그 최소임금은 줘야 되지 않냐라고 이제 분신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자살하는 것은 천주교에서 금하는 일인 거죠. 살인이죠. 그런데도 추기경님이 그 분신 자살한 사람의 이야기가 방영될 때 처음으로 가서 서울극장에서 이것을 보시고 이렇게 나오시는 것은 음, 나라에 대해서 상당한 어떤 압력을 가하는 걸 수도 있고, 참 이 교리 어떻게 보면 어긋나는 죽음을 어떻게 보면 동조하는 편에 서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했던 게 내력이라기보다는 순교자 집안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라에 어떻게 보면 순교자들도 반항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이분이 이제 동성학교 출신이거든요. 근데 동성학교에서 어 이제 이제 일제시대잖아요. 그래서 일본 천 황국 신민으로 어, 사는 것에 대한 소감이 이제 시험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황국 천 황국 신민으로 사는 소감이 어떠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뭐, 아, 우리, 우리, 이게 일본의 발전된 문화 아래서 이렇게 교육을 받으니 너무 좋습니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에, 김수환 학생은 나는 황국 신민이 아니라 소감이 없다. 이렇게 <laughs> 써냈죠. 그래서 이건 무슨 짤로 저 인간 그랬는데 이제 <clears throat> 장면 박사가 이제 그때 천주교 신자죠. 이제 그 뺨을 때리며 이제 잠깐 이렇게 쇼를 하는 거죠. 마무리 해가지고 이제 잘리지는 <laughs> 않게 했던 건데 아무 생각이 없어졌던 것 같아요. 무조건 약자편, 무조건 군중편. 그래서 그것이 이렇게 어떤 기득권과 가난하고 못 배우고 한 군중들이 대다수죠. 일반, 일반적으로가 아니라 항상 그래요. 항상 기득권은 소수고, 그러나 이제 민중들은 대다수고. <clears throat> 그러면 아, 예수님은 어느 편에 섰을까? 그러니까 다윗, 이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뭐 그 여리고에서 눈먼 그 사람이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다윗의 자손이면 그냥 무조건 메시아예요. 근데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라 더 좋아할 수 있는 사람들은 기득권들일까요? 민중들일까요? 그러니까 민중들은 아무 상관도 없어요. 로마의 지금 지배를 받고 있으나 뭐 이쪽에 뭐, 뭐 다윗의 <laughs> 지배를 받고 있으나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가난하거든요. 근데 이제 민중 이, 이 기득권들은 지금 자기들이 가진 돈이나 명예나 권력을 더 확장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한 거예요? 이 로마 놈들을 쫓아줄 다윗의 왕이, 다윗과 같은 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라고, 다윗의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때는 그분을 진짜 왕으로 흠숭하기보다는 왕으로 이용해서 로마를 몰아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켜줄 수 있는 메시아를 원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메시아 없어. 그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지만 다윗도 그 메시아 보고 주님이라고 그랬다. 다윗의 자손 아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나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내가 에? 뭐 로마를 뭐 쳐가지고 내가 무슨 뭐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너희들 지금 가진 기득권 지켜줄 줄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내 나라는 이 세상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은 이 말에 어떻게 돼요? 나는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고 하느님 나라는 이 세상에서 너희들처럼 기득권을 가진 인간들의 것이 아니라 정말 가난한 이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하기 위해서 나는 마음, 너희들의 마음의 왕이지 이 세상에 어떤 너희들 기득권 세워주러 온 도구가 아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래, 그럼 내가 너희 죽일게, 너 죽일게. 그리고 이제 기득권이 예수님을 죽이게 되는 거죠.
Vox Populi Vox Dei입니다. 그래서 정말 민중의 편에 설 수가 있어야 그 안에 진리가 있는 거죠. 진리는 민중 안에 있는 거지 기득권 안에 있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뭐 촛불 집회 <laughs> 이거 또 이제 막 이제 끄고 막 그런 분이 또 생길 수가 있는데, 뭐 그런 의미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민중이 대다수가 아니라고 하면, 그리고 그 대다수가 가난하고 오늘 하루 정말 살아가기 힘들고 그런 보통 사람들이라면, 그 사람들이 대다수가 하는 이야기라면 그것은 진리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편에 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선택하면서 가야 나중에 진리와 어긋나지 않지, 어, 내가 에, 이런, 아, 저들은 못 배우고 돈이 없고 막 그래서 가진 것 없고, 어, 그래서 저 사람들은 뭐 잘 몰라 에, 라고 이렇게 치부해 버리는 쪽에 선다면 진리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다 라고 생각하면서, 만약에 기득권과 민중이 대립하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가난한 민중의 편에 서야 한다는 거, 그곳에 예수님께서 진리가 함께 계신다는 거, 어, 이게 음, 맞을 겁니다. 아마 <laughs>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항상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과 떨어지지 않으려면 민중의 편에 서야 한다는 거 오늘 한번 또 생각하시며, 내가 있는 가정, 또 내가 있는 회사, 내가 있는 성당, 내가 있는 이 나라에서 과연 내가 정말 진리편에 잘 선택해서 쓰고 있는지 예, 아닌지 한번 보며, 정말 예수님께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아니야, 너희들 기득권 세워주려고 온 사람 아니야 라고 했던 오늘 말씀 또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